할렐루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 토요일이고요. 시편을 애쓰다 사십일 일차를 맞는 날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시편의 제삼 권이 시작되는 칠십삼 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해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사십 일차를 맞으면서 많은 분들이 또 축복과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해설을 준비하는 저나 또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시편을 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로운 은혜 주시기를 사모하고 또 기대함으로 오늘도 힘차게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편 칠십삼 편의 해설을 시작할 텐데, 오늘은 특별히 먼저 이 해설을 시작하기 전에 시편 전체의 조감도를 먼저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설명을 잠깐 드린 후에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전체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화면 보시면 시편 조감도라고 되어 있죠. 시편을 총 다섯 권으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 특이한 것은 이 다섯 권이 모세 오경의 이 다섯 권과 유사한 주제로 매칭이 된다는 거예요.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일 권은 창세기에 해당이 되고, 그래서 일 권의 시편 내용들이 주로 창조주 하나님과 인간에 대해서 그 내용들이 나타난다. 이 권은 출애굽기와 비슷하고요. 해방과 구속의 주제가 많이 등장하고요. 오늘부터 시작할 삼 권은 레위기에 해당이 되는데 예배와 성소에 대한 내용들이 시편에 많이 나옵니다. 사 권은 민수기에 해당이 되고요. 인생 순례길에 대한 내용을 생각하는 그런 시편들이 많고요. 마지막 오 권은 신명기에 해당이 되면서 말씀과 찬양이 주를 이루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전체를 종합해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하는 삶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마음과 생각을 노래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시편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 내용은 시편이 모세 때부터 시작해서 포로 귀환 때까지 무려 기간으로 따지면 한 천 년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이 시편 일 편부터 백오십 편이 완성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편 칠십삼 편 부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메뉴에 보시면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죠. 아삽의 시는 이번 삼 권에 거의 다 몰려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딱 한 편, 시편 오십 편은 이 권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해설에서도 제가 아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삽은 당시 헤만, 여두둔과 더불어서 다윗 시대의 삼 대 찬양 디렉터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아마 여러분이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 시편 칠십삼 편은 몇 주 전에 해설드렸던 다윗의 시편 삼십칠 편과 주제가 너무나도 유사해요. 악인의 형통함에 대한 의문. 그래서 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의인들은 고난을 당하는데 죄짓고 제멋대로 사는 악인들은 어쩌면 저렇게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는가. 그런데 또 다윗의 시편과 아삽의 시편의 공통점은 뭐냐면 결국에 두 사람 다 하나님 앞에서 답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악인의 형통함은 이 땅에서 잠시일 뿐이다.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리고 의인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계속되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간다 하는 것이 오늘 시편 칠십삼 편의 내용이고 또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락을 나눠보면 세 단락으로 구조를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절부터 십오 절은요, 악인의 형통을 보며 쏟아내는 탄식. 십육, 십칠 절은 인식의 전환점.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은 의인의 진정한 복을 깨닫고 찬양하는 내용이 세 번째 단락의 소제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락 일 절에서 십오 절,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쏟아내는 탄식. 어떤 탄식을 쏟아내는지 한번 내용을 보실까요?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묶어서 보시면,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일 절과 이 절을 묶어가지고 우리식으로 좀 실감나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나 이번에 하나님 때문에 시험 들어서 교회 떠날 뻔했다. 하나님한테 정말 섭섭해서 나 예배도 안 나오고 싶었다. 말하자면 그런 표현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뭐 할 뻔했다, 뻔했다 그런 걸 보니까 실제로 하나님을 떠나고 뭐 교회 안 나오고 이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왜 그렇게 시험이 들어가지고 넘어질 뻔했는가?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삼 절 보시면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앞에 악인이 나오고 뒤에 오만한 자가 나오죠. 뭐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악인과 오만한 자의 형통함을 보고, 나쁜 놈들이 너무 잘 되는 걸 보니까 시험에 빠지겠더라, 이런 고백입니다. 어떻게 얼마나 잘 되는가 예를 들어주는데 사 절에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세상의 악인들이 어쩌면 그렇게 일도 잘 되고 거기다가 몸도 건강한지 죽을 때에도 그렇게 큰 고통이 없이 잘 죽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걸 보니까 시험에 든다는 거죠. 오 절 말씀 보시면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악인들이 사는 걸 보니까 남들 다 겪는 고난도 없고 재앙도 없고, 우리식으로 말하면 예수 믿는 나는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막 머리도 빠지는데, 아니 예수 안 믿고 저렇게 죄를 마음대로 짓고 사는 저런 인간들은 어쩌면 저렇게 그냥 피부도 탱탱하고 그냥 아픈 데도 없이 저렇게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나. 이게 저라도 섭섭할 겁니다. 예. 그러면서 악인들의 죄악된 모습을 이야기를 하는데 육 절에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 강포는 포악함입니다. 이 비유적인 표현이죠. 교만을 목에 걸어요. 교만의 목걸이를 목에 걸고 포악한 옷을 입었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교만과 포악한 삶이 이 악인들의 일상생활이라는 거죠. 칠 절은요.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야, 얼마나 잘 먹었으면 그냥 살이 뒤룩뒤룩 쪄가지고 눈이 그냥 밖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얼굴 밖으로 튀어나올 정도로 그렇게 잘 먹고 잘 산다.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아니 돈 버는 걸 보면 원하는 것 이상으로 왜 그렇게 돈을 잘 버는지, 그렇게 돈 잘 버는 모습을 보니까 시험에 든다는 거죠. 아니 저 악한 사람들은 왜 그렇게 잘 풀리고 잘 되고 돈을 잘 버는지 내가 시험 들어가지고 내가 교회 떠날 뻔했다. 이런 고백인 겁니다. 팔 절 보시면 그들은 능욕하며, 능욕한다는 것은 남을 비웃는다는 것이고요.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여러분한테 누가 이렇게 비웃으면서 악하고 거만하게 여러분에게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속이 안 뒤집어지겠습니까? 충분히 이 아삽의 마음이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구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재미난 표현이죠. 입을 하늘에 두고 땅은 혀를 돌아다닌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악인들이 입으로는 하늘을 향해서 욕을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거죠. 그리고 혀로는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주 독한 말을 하고 막말을 하면서 다닌다는 겁니다. 그러니 아삽이 볼 때 이런 사람들 보면 아주 그냥 밥맛이 뚝뚝 떨어지는 거죠. 예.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십 절 보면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마시며. 이것도 무슨 말인지 좀 어렵죠. 사람들이 잔에 가득한 물을 마신다 하는 것은 악인들이 행하는 그 말과 행동을 사람들이 그대로 따라간다는 표현이에요. 그런 걸 보니까 아삽이 속이 더 뒤집어지는 겁니다. 악인들이 악을 행하는 것만 해도 충분히 그냥 속이 안 좋은데 거기다가 그 악한 사람들을 똑같이 따라가는 그 많은 사람들을 보니까 아, 속이 너무나도 불편하더라는 거죠. 십일 절은요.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할냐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악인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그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하냐? 하나님이 어떻게 알겠냐? 가장 높으신 분이라고 뭐 이런 걸 다 알 수 있겠냐? 그러면서 그 악인들의 삶을 그대로 본받고 따라가더라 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은요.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는도다. 자, 그런데도 세상의 악인들은 얼마나 평안한지 재산은 점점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미끄러져 시험에 들 뻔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십삼 절 보시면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이 말은요, 악인들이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는 걸 보니까 문득 아삽의 마음속에 자괴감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야, 내가 이렇게 깨끗하게 죄 안 짓고 말씀대로 사는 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렇게 산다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닌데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만큼 믿음이 흔들릴 정도로, 미끄러질 정도로 마음이 힘들었다는 겁니다. 자, 십사 절 보시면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풀어보면 저 악인들은 저렇게 잘 되는데 나만 손해보고 나만 어려움 당하고 믿음대로 살아보겠다는 나만 이 땅에서 고통을 겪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십오 절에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여러분, 이 십오 절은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이 내용을 보시면 쉽게 와닿을 겁니다. 내가 만약 그러니 나도 그렇게 살겠다라고 했다면 주의 자녀들을 배신하는 일이 됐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삽이 순간순간 마음속에 나도 그냥 저렇게 살아봐? 그냥 나도 막 살아봐? 이런 생각이 올라왔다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아삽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십육, 십칠 절은 인식의 전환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십육 절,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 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야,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 이해가 안 돼서 너무 많이 힘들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깨닫는가? 십칠 절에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 앞에 가서 그제서야 이 모든 고민과 갈등과 번민이 다 풀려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찾아가서 그 앞에서 모든 의문이 풀리고 모든 마음의 고통이 해결되었다고 아삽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바로 이 십육, 십칠 절이 인식의 전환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단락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인데요. 아삽이 인식의 전환을 통해서 깨달은 게 무엇인가? 그래서 소제목이 의인의 진정한 복을 깨닫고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이 세 번째 단락을 여러분이 조금 더 성경을 쉽게 읽고 또 쓰도록 네 개로 제가 좀 구분을 해서 또 세분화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이렇게 정리가 돼요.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이십일, 이십이 절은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십삼에서 이십육 절은 하나님은 나의 복이 되십니다. 이십칠, 이십팔 절은요. 하나님의 일들을 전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눠놓고 여러분이 성경을 보시면 훨씬 더 이 세 번째 단락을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자, 첫 번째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라고 제가 소제목을 또 붙였죠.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십팔 절에 보니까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악인들을 미끄러져서 멸망에 빠지게 하신다는 거죠. 십구 절은요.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악인들이 지금 잘 되는 것 같아도 어느 날 생각지도 않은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완전히 그냥 황폐화가 되고 전멸하게 되고 초토화돼서 망하게 되는 날이 있게 된다. 이십 절은요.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여러분, 우리가 밤새 수많은 꿈을 아무리 많이 꿔도 아침에 딱 눈을 뜨면 그 꿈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자성어로 일장춘몽이란 말이 있는데, 그것처럼 악인들이 마치 이 땅에서 그렇게 잘 살았나 있었나 싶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무시하신다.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그냥 아예 그들의 존재 자체를 무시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아삽이 하나님 앞에 가서 이걸 깨닫고 나니까 이제 이십일, 이십이 절에서 회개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는 고백이죠. 이십일 절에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이십이 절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마음이 산란하며 혼란스러웠다는 거죠. 양심이 찔렸나이다. 마음이 너무 아팠다는 거예요. 세 번째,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한마디로 참 어리석었습니다 라는 고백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동안 아삽은 악인이 잘 되는 걸 보면서 때로는 배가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부러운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순간 에이 그냥 나도 대충 살아봐, 저들처럼 나도 살아봐, 그런 유혹을 느꼈던 것, 그 모든 안 좋은 쓴뿌리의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러한 고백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나서 곧바로 믿음의 고백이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 나오는데, 하나님은 나의 복이 되십니다. 이십삼 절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내가 주님과 함께할 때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이죠. 이십사 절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 땅에서 주의 말씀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마지막 날 영광스러운 곳으로 나를 데려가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십오 절은요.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하늘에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바라볼 분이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서도 주님 외에는 내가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부족할 게 없습니다. 라는 고백과 같은 고백인 겁니다.
이십육 절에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이 땅에서 내 몸과 마음이 쇠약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마음의 든든한 반석이 되신다는 고백이죠. 하나님이 나의 영원한 분깃이 되신다라는 것은 직역을 하면 하나님이 나의 몫이 되신다는 거예요. 내 몫이 있는데 그 내 몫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죠. 더 의역해서 풀어본다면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십니다. 또 다른 성경의 표현으로 본다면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십니다. 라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정리해보면 결국은 첫 번째 단락에서 아삽은 악인의 형통함, 악인이 건강한 거, 그리고 재산이 늘어나는 거, 그런 모든 것들을 부러워했던 그 아삽의 속마음이, 그 상처가 여기 와서 다 치유되고 회복이 되고 의문이 완전히 해소가 되는 그러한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이제 마지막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일들을 내가 전하겠습니다라는 찬송의 고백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십칠 절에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주를 멀리하는 자, 그리고 뒤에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 같은 뜻입니다. 주를 버리고 믿음에서 떠나서 세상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우상을 하나님처럼 따라가는 그 모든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멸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악인의 결말이라는 거죠. 이십팔 절 보시면 이십팔 절 시작할 때에 생략된 한 단어가 있는데 그러나라는 단어가 여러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엔아이브이 성경이나 또 킹제임스 성경에 but이라는 접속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절을 읽어보면, 자, 그러나 악인들은 그렇게 다 멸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나에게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이 땅에서 최고의 복이 됩니다. 그러니 악인의 형통함, 그런 게 부럽지 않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이제 나의 남은 생에는 악인들의 형통함, 그런 거 부러워하지 않고 이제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행하신 그 크고 놀라운 행적들, 이적들을 내가 전파하면서 전하면서 전도하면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찬양으로 오늘 시편 칠십삼 편은 끝마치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시편 칠십삼 편의 말씀을 정리하고 묵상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십 절 말씀이 마음에 큰 울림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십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 뜻은 악인들이 그렇게 악을 저지르면서 잘 되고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하나 둘씩 그 악인들의 삶을 따라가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아마 처음에는 그 사람들도 그렇게 따라가지 않았을 거예요. 악인들을 욕하기도 하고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냐고 비난도 하고, 그런데 어느 순간 슬금슬금 한 명, 두 명 그 악인들의 삶을 그대로 답습하며 따라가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안 그러던 사람들이 악인들이 걸쳤던 그 교만의 목걸이를 자기들도 걸어보고, 악인들이 입었던 그 포악한 옷을 자기들도 걸쳐보는 겁니다. 그리고는 악인들의 흉내를 내면서 그렇게 아삽이 이 절에서 표현했던 것처럼 완전히 그냥 미끄러져서 실족해서 넘어지는 이런 상황으로 사람들이 나아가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가 있죠. 어떤 상황에서 판단을 잘못했든지 아니면 유혹에 흔들렸든지 미끄러져서 넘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일부러 미끄러지고 싶어서 넘어진 게 아니라 넘어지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생각지 않게 그렇게 넘어지는 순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실수로, 연약해서, 욕심이 생겨서 순간 미끄러져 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렇게 넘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판단과 액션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넘어질 수 있지만 그렇게 넘어지고 나서 십일 절의 말씀처럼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무슨 뜻입니까? 내가 이런다고 하나님이 뭐 다 알긴 하겠어. 다들 그렇게 사는데 나 한 사람 이렇게 산다고 뭐 문제될 게 있겠어. 그러면서 넘어진 자리에 아예 그냥 주저앉아가지고 눌러 앉아서 계속 그 길을 걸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누가 나한테 미운 짓을 했어요. 그럼 보기 싫어지죠. 눈도 마주치고 싶지 않고 말도 섞고 싶지 않을 거예요. 피하게 되고 밥도 먹기 싫고 그리고 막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말하자면 사람 때문에 이 미움이란 감정으로 인해서 미끄러져 넘어지는 순간입니다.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뭐 목사라고 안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미끄러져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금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서 믿음의 길을 가는 것, 그게 신앙인 겁니다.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사랑의 길을 걸어가는 거고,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이 치밀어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 붙들고 주의 사랑을 부어달라고 기도하면서 용서하고 보듬어 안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게, 그게 신앙이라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고 만약에 뭐 나만 그런가, 저 사람은 더한데, 계속해서 미운 감정을 품고 그 감정을 표출하고 그걸 풀지 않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건 비유하자면 마치 이런 겁니다. 미끄러져 넘어졌어요. 그런데 거기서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고 무릎으로 막 기어다니면서 온갖 더러운 것들을 그냥 다 쓸고 다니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악인들이 걸쳤던 그 교만의 목걸이를 걸고 악인들이 걸쳤던 그 악한 겉옷을 입고 그리고서 다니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그게 그들의 일상이니까 그런다 치더라도, 그래도 매주 예배드리고 시편에서 영상 보고 시편을 쓰는 우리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시편의 말씀을 쓰면서 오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최근에 내가 어떤 문제로든, 그게 관계의 문제든 돈 문제든 아니면 마음의 문제든 혹시라도 내가 최근에 미끄러져 넘어진 적이 있는가? 그렇게 미끄러져 넘어졌는데 넘어진 다음에 곧바로 일어나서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서 다시금 그 의의 길, 믿음의 길을 내가 오늘까지 걸어왔는가? 아니면 넘어졌는데 지금 벌써 며칠째, 몇 주째 그냥 그 바닥에 주저앉아가지고 무릎으로 온갖 더러운 것들을 휩쓸고 다니면서 계속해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아삽이 하나님 앞에 인식의 전환점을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회개하지 않습니까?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그리고 찬양의 고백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미끄러져 넘어진 그 자리에서 오늘은 일어나야 합니다. 벌떡 일어나서 믿음의 길, 말씀의 길, 의의 길을 행복하게 걸어가시다가 여러분 내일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기쁨으로 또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뵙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